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의 제목을 위기 중에 들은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정해봤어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야곱 얘기인데 야곱이 뭐 했습니까? 형 속였어요. 아버지 속였어요. 장자의 직분을 팥 한 그릇을 주고서 가로채지 않았습니까? 형이 그 사실을 알고 난 다음에 죽이겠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외삼촌 있는 하란까지 도망가는 거예요. 브엘세바에서 하란까지는 무려 720km 되는 땅을 도망가는 거예요. 그 위기지 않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요. 뭐라고요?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떨고 있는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위기 중에 있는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그런데 이 땅이 가나안 땅이거든요. 가나안 땅은 여러분 영적으로 천국의 모형이에요. 여러분 성도들에게 가장 큰 위로가 뭔지 아십니까? 천국인 거예요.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여러분 성도의 삶은요, 고향인 천국에 돌아가는 삶인 거예요. 그리스도의 소망은 뭐예요? 천국인 거예요. 천국을 소유한 사람들은 죽음 앞에서도 평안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모든 성도들의 삶의 목적지이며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천국의 약속은 우리 인생들이 받을 수 있는 최고의 약속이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말씀만 해주셨습니까? 너 여기 다시 돌아오게 할게? 아니에요. 다음 약속은 더 위한 말씀이에요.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겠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그런데 여러분 야곱은 하루도 편한 날이 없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신 거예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바로 그 베델 땅에서 우리 본문 받지 않습니까? 그곳에 돌을 취해서 베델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거기서 하나님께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함께 있어 너를 지킨다고 약속해 주셨거든요. 그 말씀의 약속을 하나님이 지키신 거예요. 지킨다는 건 뭐예요? 동행하여 보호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를 지금 사랑으로 보호해 주셨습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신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 위기 중에 있습니까? 어려움 중에 있습니까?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는 거예요. 내가 누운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시겠다. 엄청난 축복도 약속하신 거예요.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의 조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라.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본문에 보니 누운 너와 네 자손에게 주신다. 이건 무슨 말? 땅은 뭐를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또 이 세상의 삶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살 때도 책임져 주시겠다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께서 위기 가운데 있고 어려움 가운데 있고 좌절 가운데 있고 실망 가운데 있고 상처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성도들이 위기 중에 의지할 분은 딱 한 분밖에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분을 믿고 사는 성도들입니다. 그런데 이게 참 믿어지지 않도록 자꾸만 사탄 마귀가 우리를 유혹해요. 여러분, 극복하시기 바랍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음성이 여러분 삶에 들리기를 소망합니다. 그게 들리게 될 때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하나님 여러분을 통해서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여러분 힘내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머무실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